자, 지금부터는 이렇게 손자순이 이렇게 막 이제 많이 커가지고 얘네들을 잘 이렇게 유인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유인하는 방법은 이렇게 묶어서 간단해요. 묶어서 이렇게 해서 자, 이렇게 올려주면 끝이 납니다. 자, 이렇게 보면은 <clears throat> 자, 이렇게 해서 또 자, 그리고 이런 거. 자, 그리고 이렇게 바닥에 있는 거. 이게 바닥에 있는 거는 자, 바닥에 이렇게 끌려 있는 애들은 어쩔 수 없이 그냥 약간 안쪽으로 해서 지네들이 나중에 내부에서 거미손 잡고 이렇게 올라갈 수 있는 쪽으로만 이렇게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래서 이렇게 손자손들이 계속 이렇게 막 어마어마하게 하여간 나와요. 이게 손자손이라는 게 열매를 맺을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참외한테는 이게 중요하잖아요. 그래서 이렇게, 아이고, 잘렸네요. 하여간 계속 이렇게 해서 이렇게 막 나오고 있잖아요. 손자손마다 이렇게 열매를 다 달고 있어 가지고 귀한 몸으로 잘 대접을 해줘야지 열매를 내주니까 이렇게 안쪽으로, 이건 어쩔 수가 없어. 지들끼리 자꾸 올라가야 돼. <laughs> 얘도 마찬가지로. 이게 가장자리 이제 고추나 이런 쪽으로 넘어가면은, 아이고, 고추가 죽어봐야 얼마나 죽겠습니까만은, 이게 이렇게 막 똥쿨손들이 굉장해요, 해가. 네, 이렇게. 아이고, 잘렸다. 이렇게 잘립니다. 어떻게. 자, 어쨌든 이렇게 해서 큰 것만 일단은, 네, 아주 큰 애들만 잘 유인을 해서 스파이더맨처럼 이 유인줄로 딱 붙어가지고 잘 할 수 있도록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네, 여기까지 참외 유인 작업 영상이었습니다.